안녕하세요. 중3 TOP반 김승미입니다. 연세대학교 경제학과를 목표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생활기록부에 대해 직접 작성해 보았습니다. 우선 영어 세부 능력에는 수업 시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현재 완료나 to부정사와 같은 문법에 대해 정확히 이해하고 꾸준한 학습을 통해 영어 실력을 기름. 특기사항, 영어 독해에 관심이 많아 영어 책을 읽으면서 문법적인 요소를 파악해가며 공부를 하고 사회적 이슈에 대한 정보를 모아 영자신문을 만들어보는 활동을 했습니다. 개인 토론에서는 주제를 교국 자율화로 해서 교국 자율화에 대한 의견을 당사자의 입장으로서 자신의 주장을 논리적으로 펼치고 교국 자율화가 실현되었을 때의 빈부격차와 소속감에 대한 것을 예시로 들어 객관적으로 설명했습니다. 동아리 활동은 목적은 동아리에서 토론을 통해 사회적 견문을 넓히고 발표 능력을 향상시켰고 중국어를 배워야 할까라는 주제를 통해 찬반을 가르고 주장에 대한 근거를 들어가며 판정을 내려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독서 활동으로는 The Horse, The Giver 등의 영어 원서를 읽음으로써 독해 능력을 기르고 책의 내용을 요약하고 단어를 직접 정리해보는 활동을 하면서 책을 정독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중3 TOP반 박주연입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정치외교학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기부를 직접 작성해 보았습니다. 먼저 영어 세부 능력에는 수업 시간에 현재 완료 진행과 같은 어법을 공부하고 꾸준한 영단어 암기 등의 영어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특기사항은 영어 팝송 We Are the Champions 노래를 지속적으로 연습하여 정확한 발음으로 암기하여 부르고 영어 토론 활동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영어로 말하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개인 토론은 인공지능과 4차 산업혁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4차 산업혁명이 빠르게 진행되는 사회에서 4차 산업혁명과 인공지능의 긍정적, 부정적인 면에 대해 조사하고 이에 따라 갖춰야 할 능력을 제시하였습니다. 동아리 활동에서는 자신의 주장을 정확한 근거를 통해 발표하는 능력을 기르자는 목적을 가지고 토론 주제에 따른 사회, 정치적 상황을 조사하고 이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영어로 발표하고 의견을 나누는 활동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독서 활동은 The Horse, Animal Partners 등의 영어 원서를 꾸준히 읽고 독해 능력을 기르고 내용 요약하기, 책에 나오는 영단어 퀴즈, 독서 감상문 쓰기 등의 활동을 통해서 책의 내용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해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